안녕하세요, 주홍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좀 찍어 놓은 건 있어요. 스승의 날 맞이 영상이랑 5월 월급 영상이랑 이런 걸 찍어 놓긴 했는데 편집하는 것도 좀 마음에 들지 않기도 해. 편집할 게 뭐가 있냐 그러지만 이제 말하는 내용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스승의 날 관련 영상은 스승의 날에 앞으로 이제 애들과 선생님이 파티를 하면은 선생님이 그 파티 음식을 못 먹게 된다, 먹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뉴스가 스승의 날 전후로 이렇게 나왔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신문기사가 뜨고 나서 댓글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나누고 있었는데, 영상의 골자는 그거였어요. 뭐 섭섭하긴 하지만 세태가 지금 이렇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선이라는 게 존재해야지, 선이라는 거는 확실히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에 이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좀 진부하기도 하고 그래서 업로드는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5월 월급 영상도 그 스승의 날 이후로 이제 이틀 지나면 이제 월급날이거든요. 근데 그거 받고 나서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뭐 그것도 사실 특별히 월급이 뭐 갑자기 뭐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생각해낸 게, 5월 말쯤에 교사 성과급이 들어왔어요. 성과급. 성과급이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하죠. 웃기죠. 그 금액도 공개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성과급 등급이 있는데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S등급이랑 S등급 아래인 A등급, 그리고 A등급 아래 B등급, 이렇게 3단계로 나눠지는데, 일단 저는 중간 등급을 받았어요. A등급을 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만족하냐 불만족하냐, 이것도 참 웃긴 일인데, 일단은 좀 성과급에 대해서 일단 그래, 여러분들 가장 궁금한 건 금액이니까 얼마가 나왔냐면, 제 등급은 중간 등급, 그러니까 2단계 A등급인데, A등급을 받아서 얼마 받았냐면 한 380만원 정도 받았어요. 380만원 정도. 제가 중간 등급이니까 380만원 정도고, 아마 요즘은 얼마나 차이가 날지 모르겠는데 각 등급별로 제 생각에는 한 100만원씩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마 S등급일 경우에는 한 480만원 정도, 500만원이 조금 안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맨 아래 등급인 B등급일 경우에는 280만원 정도 그렇게 되겠죠. 뭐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금액은 아니더라도 아마 얼추 이 정도에서 비슷할 거예요. 어쨌든 저는 중간 등급을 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금액을 말하면은 이제 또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일반인들, 기업에 다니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여러 말씀을 나누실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에이, 뭐 겨우 그거밖에 못 받냐? 라고 본인들의 월급이랑 비교했을 때 좀 적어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아니 뭐 한 게 뭐가 있다고 성과급을 300만 원, 뭐 400만 원 가까이나 받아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공무원도 성과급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교사들의 성과급 혹은 공무원들의 성과급에 대해서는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 게, 학교 안에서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사실 성과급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 성과급 때문에 선생님들끼리 싸움도 많이 나고 뭐랄까 사이도 안 좋아지고 뭐 하여튼 이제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가 성과급인데, 왜 그러냐면은 학교도 그렇고 공무원도 그렇고 성과라는 거를 보여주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 공무원들은 늘 하는 일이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거기서 누군가가 특출하게 더 잘하거나 잘했으면은 좋은 성과를 냈다 그러면은 뭐 좋은 성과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물론 그것도 쉽지 않아요. 그 성과급으로 보상을 받기는 물론 쉽지가 않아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일단 기업으로 비교해 볼게요. 기업. 제가 이제 뭐 게임을 좋아하고 그러니까 게임 회사에다가 비교를 하자면은 뭐 NC소프트라고 쳐요. NC소프트의 리니지 게임을 만드는 부서랑 뭐 다른 게임 만드는 부서, 블러드 앤 소울을 만드는 부서가 있다고 치면은 리니지 부서는 늘 좀 잘 나가고 최근에 지난번에 뭐 리니지 뭐 모바일 뭐 이런 것들도 대박을 냈기 때문에 그쪽 리니지 팀들은 성과급을 굉장히 많이 받았대요. 옆 팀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받았대요. 근데 옆 팀들은 당연히 리니지 팀에 비해서는 조금 성과가 적으니까 뭐 더 적은 성과를 받았겠죠. 성과급을 받았겠죠. 근데 이거는 확실히 그 매출이라는 게 보이니까 회사 측에서 아, 너희들은 이만큼의 매출을 올렸으니까 이만큼의 성과급을 받아가는 게 적절하다라고 보상을 해주는 게, 이런 거는 성과급을 지급하기가 굉장히 용이한데, 교사 같은 경우에는 이 성과급을 어떻게 지급할 거냐, 그 성과를 무엇으로 등급을 매길 것이냐에 따라서 매년 논란이 돼요, 학교마다. 그래서 학교에서 매년 초 혹은 매년 말, 매년 말에 하는 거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매년 초 혹은 매년 말에 성과급 그 평정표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담임을 하면은 뭐 1점, 비담임 그러니까 전담교사면은 뭐 0점, 그다음 뭐 수업 시수가 일주일에 몇 시간이면은 뭐 1점, 뭐 몇 점, 그 다음에 일주일에 몇 시간 이하면은 몇 점, 이런 식으로 등급을 이렇게 매겨요. 그리고 뭐 1학년 담임은 힘드니까 또 추가 점수, 6학년 담임은 힘드니까 또 추가 점수. 그 자기 학급의 장애 쪽이나 그런 특수 학급에 들어가는 학생이 우리 반 학급에 있다. 그러면 또 추가 점수를 주고, 그런 추가 점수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혹은 뭐 내가 맡은 업무, 그러니까 이번에 가르치는 거 말고 업무 쪽에서 뭐 어떤 업무를 내가 받았다. 근데 이 업무가 선생님들이 싫어하고 어려워하는 업무다. 그러면 또 추가 점수를 주고, 뭐 부장 선생님이다. 그럼 추가 점수. 뭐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누는데 이게 과연 형평성이 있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고 봐요, 저는. 왜냐하면은 매년 선생님들이 학기 말에 자기들이 이제 뭐 했던 성과, 자기가 1년 동안 해냈던 업무에 대한 성과 혹은 일에 대한 성과를 표로 작성하는데, 거기에서 모여서 선생님들의 회의를 하고 성과급 등급을 매기는데 늘 싸움이 일어나요. 뭘 제가 있었던 학교에서는 늘 그랬어요. 그래서 꼭 자기가 더 많이 일을 했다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이 꼭 나오고, 그리고 꼭 자기가 일을 많이 한 거는 좋아. 일을 많이, 왜냐하면 성과급 이제 등급을 좋게 받으려면, S 등급을 받으려면은 어떻게든 자기가 일한 거를 어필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뭐 게임이라면은 이미 매출이 나와 있으니까 매출이 증명하니까 괜찮은데, 공무원 같은 경우 혹은 교사 같은 경우는 내가 무엇을 했는지를 뭐 적어서 증명을 해야 돼. 저는 지난 1년 동안 뭐 우리 학급을 어떻게 어떻게 뭐 지도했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걸로는 평가를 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하는 게 뭐 수업 시수가 몇 시간 많았습니다. 6학년이 이제 뭐 다루기가 어려우니까 6학년이니까 힘들었습니다. 이런 걸로 점수를 더 받아가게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6학년을 원해서 가는 사람도 있고, 혹은 1학년이 힘들다고 점수를 더 받아가는데, 어떤 선생님은 1학년을 원해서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1학년 선생님들은 보통 늘 1학년에 계시는 경우도 많아요. 6학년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물론 안 그런 학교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가 생길 경우 이제 6학년은 힘드니까 6학년 점수를 더 줘야 돼. 근데 6학년을 어떤 사람은 지원을 해서 갖고, 어떤 사람은 본인이 지원하지도 않았는데 뭐 다른 학년에 이렇게 박혀서 들어가는 경우, 이런 경우는 과연 형평성을 어떻게 매겨야 되냐? 지원한 순서가 맞냐? 아니면 <laughs> 밀려나서 들어간 사람한테 점수를 더 줘야 되냐? 아니면 그냥 6학년이 힘드니까 점수를 더 줘야 되냐? 이거 어떻게 경중을 나눌 수가 없는 그런 거를 등급을 매겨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늘 싸우게 되죠. 왜? 내가 지원을 했건 안 했건 간에 내가 했던 게 제일 힘든 거야. 군대랑 똑같죠. 친구들하고 뭐 모여서, 남자들끼리 모여서 군대 얘기하다 보면은 자기가 갔다 온 부대가 제일 힘들잖아요. 혹은 자기가 맡은 그 보직이 제일 힘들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누가 자기가 힘든 거를 안 힘들다고 하겠어요. 물론 저는 그렇게 뭐 내 주장을 많이 내세우진 않았지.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꼭 여기에 대해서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뭐 싸움이라는 게 막 치고받고 싸우거나 뭐 욕하고 싸우거나 그런 게 아니라 남을 깔아뭉개려는 그런 일이 자꾸 이제 발생해요. 네 거는 별로 안 힘들었잖아. 에이, 뭐 주용쌤이 맡은 거는 뭐 전담 별로 안 힘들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작년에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A 등급을 받았는데 원래 전담 교사 하면은 A 등급 받기가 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수업 시수가 많지 않고 뭐 전담 선생님들은 쉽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이 꽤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저는 작년에 수업 시수로만 비교했을 때는 특정 학년 선생님들보다 수업 시수가 더 많았었어요. 제가 가진 일주일의 수업 시수가 3, 4학년보다 담임 선생님들보다 수업 시수가 더 많았었거든요. 그렇게 점수를 이렇게 매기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3, 4학년 선생님보다 점수가 이제 훨씬 더 높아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3학년, 4학년 선생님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나는 담임인데 전담 선생님보다 점수가 낮다. 그럼 이 표는 잘못된 표다. 그래서 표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 이 기준표를 다시 세우자. 그 다시 세우자 말은 전담보다 본인들 점수가 더 높게 들어가야 된다. 그 말이겠죠. 근데 실제로 제가 그분들보다 수업도 더 많이 했는데 그게 되게 어이가 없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어느 학교에서나 어떤 어느 선생님에게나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합당치가 않아, 뭔지. 장사하는 기업이나 이런 쪽이면은 매출로 확실하게 뭔가 기록이 남고 그걸로 성과를 매기면 되는데, 교사 같은 경우는 이걸 성과급을 주기 위해서 억지로 등급을 나누다 보니까 뭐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자꾸 그 선생님들 사이만 나빠지는 제도가 되는 거죠. 또 이 성과급 제도가 문제가 뭐냐면은 실제로 교육청이나 혹은 이제 월급 체계에서 이 돈이 성과급으로 따로 성과급이 측정돼 있는 돈이 없었어요. 기업 같은 경우는 매출이 많이 났으니까 그 매출의 난 만큼의 일부를 그 팀에게 보상하는 개념으로 그 매출을 떼서 주는 거잖아요. 근데 공무원은 매출이 없잖아. 그럼 어떻게 했느냐? 선생님들의 월급에서 십시일반으로 밑에 이제 얼마씩을 다 뗀 거예요. 1년치를. 그 1년치를 선생님들의 월급 각 이제 모든 선생님들의 월급에서 다 뗀 다음에 그걸 한데 모아. 그걸 한데 모은 다음에 거기서 등급을 나눠요. 그래서 S등급한테는 이만큼 주고 A등급한테는 이만큼 주고 B등급한테는 이렇게 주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성과급이라는 게 원래 선생님들의 월급이었던 거지 이게 새로운 돈을 만들어서 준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첫 부분을 보고 아, 야, 주홍이 성과급으로 380만 원 받았네. 와, 공무원 진짜 뭐 하는 것도 없으면서 성과급으로 380만 원이나 받아갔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그거 원래 그냥 저희 선생님들의 공무원들의 월급을 그냥 나눠가지고 얘한테 이만큼 더 주고 얘한테 이만큼 덜 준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거를 와, 더 받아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저는 제가 제일 부끄러운 게 뭐냐면은 밑에 B등급 선생님이 저 때문에 덜 받아갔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마음 한켠으로는 이 돈을 받으면 늘 불편해요. S등급 받으신 분들도 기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선생님들은 S등급을 받았다는 거에 대해서 늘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하면은 본인 때문에 B등급이 생기고 B등급이라는 말은 자기가 S등급을 받았으니까 그만큼 B등급에서는 돈을 덜 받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원래는 다 우리 거를 모아서 나눈 거라는 거. 그래서 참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더러운 제도예요. 없어져야 됩니다. 이런 거는. 뭐하러 성과급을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가요. 물론 정착이 잘 되는 학교도 조금씩은 있어요. 조금씩 이렇게 나오긴 해요. 어떤 학교가 있냐면은 연초에 그 업무랑 학년에다가 미리 공지를 해요. 예를 들면은 몇 학년을 맡으면은 성과급에 반영이 됩니다. 혹은 이 업무, 이 업무, 이 업무, 이 업무, 이 업무를 맡으면은 성과급에 반영이 됩니다. 그럼 애초에 시작을 할 때 그 성과급을 생각하고 업무나 학년을 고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나마 좀 말이 좀 덜 나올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학교는 연말에 자기들이 했던 업무를 다시 그 평가표를 그때서야 만들게 되니까 전부 다 자기가 한 업무가 힘들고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평정표가 계속 들쑥날쑥 매년 바뀌어요. 그렇게 되고 매년 바뀌어. 학교에서 힘있고 말 많은 선생님 있죠. 좀 뭐랄까 불편한 선생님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가는 곳에 늘 점수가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요 근래 들어서는 좀 뭐랄까 생각 있는 선생님들이 모인 학교, 혹은 좀 민주적인 학교, 혹은 좀 열려있는 학교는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연초에 애초에 이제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거기에 대한 기준을 미리 명확하게 세우고 선생님들이 나중에 가서 뭐 이거 이랬으니까 점수 더 주세요라는 말을 하지 않게끔 애초에 좀 미리 다 정하더라고요. 그리고 S등급을 받으려면 실제로 일을 굉장히 많이 하게끔 그 업무를 이제 몽땅 몰아서 주는 그런 학교도 요즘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에 있던 학교는 안 그랬어요. 뭐 부장님이라고 점수 뭐 다 받아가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부장의 업무는 부장이 다 해야 되는데 그 밑에 자기 계원들한테 업무를 떼줘. 그러면 결국은 자기는 관리자처럼 관리만 하고 일을 실제로 실무는 안 보고 혹은 덜 보는데 점수는 다 가져가. 일은 밑에 있는 애들이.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은 자꾸 이제 제가 자꾸 옛날 일이랑 요즘이랑 섞어서 얘기하고 있지만 지금은 그런 좀 춘추 전국 시대, 혼란의 시대예요. 그래서 조금은 좋아지고 있는 학교들이 이제 좀 몇 군데가 있긴 한데 더 많아져야 돼요. 근데 더 많아지기 위해서는 그 학교의 문화가 바뀌어야 되는데 그 학교의 문화가 바뀌기가 참 쉽지가 않다라는 거. 아까 말했던 목소리 크거나 좀 불편한 선생님들, 그 선생님들이 많은 학교에서는 쉽게 바뀔 수가 없어요. 이런 학교도 있어요. S등급, A등급, B등급 이렇게 나눴을 때 나중에 우리 성과급 나오면은 그 성과급 다 모아가지고 학교에 있는 그 선생님들 수만큼 n분의 1로 나눠 가지자. 이런 학교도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교육청에서는 이렇게 하는 거를 좋게 보진 않더라고요. 뭐 알게 모르게 뭘 대놓고 하는 그런 건 아니라 가지고 뭐 교육청에다가 대놓고 저희 학교에서는 이거 다 나눠서 가질게요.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교육청에서 나눠주는 건데 취지가 <laughs> 너네 일 이렇게 등급을 이렇게 나눠서 주는 건데 그 교육청에 반하는 행동이니까 사실 좋은 건 아니겠죠. 그래서 어쨌든 네, 뭐 의식 있는 선생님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다 모아서 n분의 1로 나누는데 그러려면은 S등급인 선생님도 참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의 돈을 나눠줘야 되니까. 누구한테? 저기 밑에 B등급 선생님한테. A등급은 가운데니까. 근데 이게 또 약간 문제가 뭐냐면은 S등급인 선생님은 그래 돈을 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자존심 문제는 없어요. 어쨌든 이게 뭐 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나눠서 평균을 내버리면은 뭐 내가 조금 덜 받으면 되지 하고 이렇게 주면은 되는데 문제는 이제 B등급인 선생님들을 제일 아래 등급. 이 선생님들은 여기 참여를 하려면은 기분이 이상한 거야. 가서 돈을 거기에 이제 n분의 1로 나누면은 좋으니까 가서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그러고 받기에는 기분이 이상하잖아. 뭐랄까 나는 B등급 선생님이야. 근데 S등급 선생님들 혹은 A등급 선생님들한테 돈을 나눠 받아야 돼. 모두 다 참여하진 않더라고요. 어떤 경우는 어떤 선생님은 빠지기도 하는데 n분의 1 할 때 옛날에는 제가 젊었을 때는 아 뭐 내가 B등급인데 여기 가도 될까? 이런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요즘 들어서 만약에 내가 B를 맞았는데 n분의 1 하자고 거기에 참여를 하면은 민폐가 아닐까? 라는 생각도 들고, 두 번째로는 그냥 내 자존심이 상할 것 같아요. 그냥 안 하고 말지. 그냥 B인 돈 받고 그냥 아이씨 더러워 이러면, 왜냐면 이 제도 자체가 더러운 거니까.
그렇게 하고 말지. 거기에 n분의 1 하자고 참여하자, n분의 1을 참여합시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과연 참여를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요즘은. 그래서 사람을 되게 좀 비참하게 만드는 제도예요, 이게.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기업에서 성과를 내서 예를 들면 뭐 하이닉스가 작년에 실적을 엄청 많이 내가지고 뭐 신입사원도 뭐 연봉에 가까운 성과급을 받았다. 뭐 이런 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그렇게 이제 받고, 근데 회사가 잘 되면은, 회사가 돈을 많이 벌고 하면은 사원들한테 성과급을 많이 주는 게 당연하고 좋은 취지예요. 근데 이게 과연 공무원 제도에 의미가 있느냐? 그래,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의미가 있어. 왜냐하면은 공무원들 중에서도 어떤 부서는 혹은 어떤 사람은 혹은 어떤 선생님은 더 많은 업무나 혹은 더 힘든 업무를 가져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성과급을 준 게 나쁘지는 않다고는 봐요. 근데 그러려면은 이 기준이 명확하고 모두가 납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늘 매년 싸움이 일어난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돈을 받고도. 하지만 내 돈이라는 거. 내 월급에서 떼서 가져간다. 이게 제일 기분 나빠. 그래요. 이번 영상은 성과급, 교사들 성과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저는 성과급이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좀 그 등급이 3단계인데 지금 이 3단계가 아까 말했듯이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정도라는데 그 딱 100만 원은 아니에요. 근데 그 등급이 좀 더 낮아지거나 한 50만 원, 50만 원, 50만 원? 그래도 맨 아래랑 맨 위는 100만 원 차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의 사기도 걸려 있고, 사기도 걸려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없어지는 건데, 없어지자니 누군가가 더 일하는 경우는 분명히 있으니까 아무튼 좀 복잡한 문제긴 한데, 더 궁금하시거나 하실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밑에 남겨주시고, 우리 이런 댓글은 좀 생각을 해보고 남겨보아요. 야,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내 세금인데 진짜 너네 너무 많이 받아간다. 이런 말은 우리 하지 맙시다. 아니야, 하세요. 그러면 안녕.